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게 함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한 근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그로 하여금 그 자식과 친족에게 명령하기 위했다라는 사실도 도도하고 있습니다. 명령의 내용을 언급하기에 앞서 여기에서 발견될 수 있는 두 가지 사실은 개인을 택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공동체와 연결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택한 백성이 하나님을 대변해서 해야 할 일은 애원이나 간청이 아니라 당당하게 하나님의 도를 지킬 것을 명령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람을 이끌기 위해 그들에게 행해야 하는 삶의 방향성을 가지게 되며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담대하게 그 일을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의로, 공의, 라는 히브리어로 체다카라고 합니다. 체다카. 체다카는 옳다, 의롭다는 뜻입니다. 정의, 의로움을 번역되고 있습니다. 이는 성경에 나오는 주요 단어 가운데 하나로서 인간이 생활 가운데서 마땅히 지켜야 할 윤리적, 도덕적 기준과의 조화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윤리적, 도덕적인 기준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선함에 대해서 다른 표현해야 할 방법이 없어 윤리적 도덕이라고 하는 것이 이 윤리와 도덕의 이상의 선함, 절대적 표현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기준은 바로 절대적인 의로우신 하나님의 성품과 뜻이라는 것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체다카는 세 가지 측면에서, 즉 윤리적, 법률적, 언약적 측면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 윤리적 측면이라 하면 인간 상호 간의 행위와 관련하여 개인의 이기심을 버리고 공동체의 평화 번영을 위해 노력하며 실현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법률적 측면에서는 부유하든 가난하든 지위가 높든 낮든 상관없이 법률 아래에서 모든 자에게는 동등하게 적용되고 실현된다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나라 사회에서는 이런 동등함이 좀 무시되는 사회라고 볼 수 있죠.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더더욱 차별화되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사상이 다르다 해서 그 사람은 이 법에 적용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안암리에 성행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단자들 또한 기독교인들은 좀 많은 그런 경향이 있죠. 그러나 이단자들이 법률에 차별화당하게 된다면 정부는 이단자, 종교자 별 상관을 안 합니다. 이단자가 그런 차별화가 당한다면 기독교도 언젠가 그렇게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누구도 체다카 똑같이 동등하게 적용돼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 언약적 측면에서 체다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킬 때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체다카, 즉 정의, 의로움의 뜻이 이런 함축하고 있다면 미시파트는 공의, 재판, 심판 뭐 이런 뜻을 나타냅니다. 미시파트는 심판하다, 다스리다는 뜻을 뜻하는 세파트에 유래하여 판단, 재판 등으로 번역되며 여기서 발전하여 모든 판단의 근본적인 근거가 되는 하나님의 공의를 의미하는 말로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시파트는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하나이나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절대 공의로우신 속성에 근거하여 인간이 마땅히 행해야 할 바른 판단과 다스림이라는 의미로 쓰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이 말하는 의와 공도란 인간이 하나님 앞에 반드시 행해야 할 하나님의 명령으로서 하나님의 피조물이며 하나님의 자녀된 인간이 반드시 지켜야 할 의무인 것입니다. 미가서 6장 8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다스리다, 판단하다, 재판하다, 이것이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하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성품에 따른 삶이 아니라 자기 중심적 사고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 자기 중심적 사고는 하나님이 선악을 판단해야 할 것을 인간이 자기 자신이 선악을 판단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선과 악의 판단은 자기 것만 옳다라고 교만함이 나타납니다. 또한 이 교만함은 이 교만함으로 인해서 우월감과 열등감이 나타나는 것이 인간의 삶, 인간의 판단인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 모든 사람들은 특정 영역에서 자신의 우월감과 열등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미시파트, 하나님이 판단하고 하나님이 심판해야 할 부분을 인간이 하겠다는 그런 오만함으로 인해서 이 세상이 오염되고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체다크, 미시파트를 언급합니다. 왜?
이 본문 말씀을 읽고 보면서 한 가지 질문이 발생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멸망을 말씀하셨는가입니다. 왜 아브라함에 알려주셨을까? 롯이 있기 때문이라고 이 질문에 답을 말한다면 너무 연결성이 너무 희박하고 턱없이 부족함을 우리는 느낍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이 이 질문에 롯을 연관시킨다는 것은 뭔가 부족하다라고 다들 나름 그렇게 생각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기 일신상의 이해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소돔과 고모라의 성의 심판에 대해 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 알려주셨는가? 분명히 알려주시는 말씀, 즉 체다카, 미시파트라는 하나님의 성품과 뜻이 있기 때문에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중보 기도를 하며 하나님과의 관계에 친밀하고 가깝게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성품에 닮아가는 우리들의 모습과도 굉장히 많이 닮은 꼴이라 볼 수 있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 성품을 담고 그 하나님의 의로움대로 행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당연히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중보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기 일신상의 이해와 아무런 관련도 없는 소돔과 고모라 성을 위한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거듭되는 간곡한 중보기도 장면은 먼저 구원받은 성도가 세상을 향하여 어떤 자세로 가져야 하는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아브라함과 하나님 관계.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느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신의 행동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직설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언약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멜기세덱을 봅니다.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소서라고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 복의 기도를 합니다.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에 만나는 것에 대해서, 그 신비로운 사람을 만난 것에 대해서 굉장한 신비함을 느꼈을 거라 봅니다. 왜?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만 있는 줄 알았는데 멜기세덱도 있었다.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낼 수 있는 것들이 소돔과 고모라 안에서도 일어날 수 있겠다. 이것이 믿는 자의 마음 자세라는 것입니다.